오늘은 리퍼의 낫을 들고 왔어 힙방망이 패치되고 수소폭탄급 낫버그가 또 있어 낫버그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다룰게 리퍼의 낫은 레이드에서 3%확률로 드랍되는 자물쇠를 가지고 리퍼코인 1000개를 모아서 레이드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어 이렇게 둥둥 떠다녀 로벅스로 판매하는 무기효과를 착용하면 이렇게 돼 이번엔 의상효과까지 나왔어 모두 착용하면 이렇게 돼 그럼 이제 성능을 보자 렛츠고 일반 공격 공속과 범위는 좋은데 공격력은 그럭저럭 Z스킬 전방으로 검기를 날려 X스킬 무슨 궁극기인 줄 알았어 범위와 공격력이 궁극기급이야 지속시간도 엄청나 C스킬 범위와 공격력이 궁극기급이야. V스킬 수많은 리퍼들이 폭격을 가해. 자간다 궁극기 이것보다 더 좋은 무기 만들 수 있을까? 구독, 좋아요 누르면 득템함.